서부권역의 융복합도시가 생김에 따라서 와 역세권역의 개발의 모멘텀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투자 상담은 02-749-6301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바이온 대표입니다. 오늘 주제, 천지개벽 코엑스급 융복합도시와 GTX, 거기다가 시립대까지 오픈하는 역세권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보도자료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서울 혁신파크 부지에 코엑스급의 규모의 직주락 융복합도시가 확정됐습니다. 시가 갖고 있던 용지를 서부권을 대표하는 신경제 문화 중심축으로 개발할 예정이고요. 강남에 있는 코엑스보다 더 큰 면적 약 50만 제곱미터, 15만 평이 넘는 규모로 대규모로 개발할 예정이고요. 2025년에 착공해서 30년 준공을 할 예정입니다. 중앙에 대규모 광장과 60층 랜드마크 건물, 서부권에서 가장 높고 큰 규모가 될 거고요. 가로변에는 대규모 복합 문화 쇼핑몰까지 들어오고요. 서울 파이낸스 센터 규모의 첨단 산업 공간과 시립대 분교까지도 들어와서 앞으로 서부권을 대표한 랜드마크로 개발을 할 거라는 서울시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서울시의 대규모 융복합 도시 개발뿐만 아니고요. 서부권에 굉장히 큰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gtx-a 운정에서 서울 역세권역이 내년 말 드디어 개통을 앞두고 있고요. 얼마 전에 분양한 새절역 두산 위브 또한 1순위로 다 마감됐을 뿐만 아니고 최고 경쟁률이 약 500대 1까지 넘을 정도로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고요. 최근에 투자자들의 그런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먼저 혁신파크 서부권을 대표하는 최대 융복합시설을 알아보겠습니다. 코엑스보다 더 넓은 연면적의 직주락 융합 복합도시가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규모로 60층 랜드마크와 상업 업무 오피스타운과 주거시설과 그런 판매시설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업무 숙박 상업시설이 26만 제곱미터가 넘고요. 민간 주거시설과 공공주택, 그리고 업무 공공시설, 문화, 복합, 체육, 교육시설들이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도시 하나에 거주와 상업 업무, 쇼핑, 서울시립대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의 도시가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부권역에 이렇게 융복합 도시가 생김에 따라서 불광과 연신내 역세권역의 개발의 모멘텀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총 사업비가 1조 6천억이 넘습니다. 서부권에서 추진하는 사업 중에서 가장 큰 규모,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조단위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규모 자체는 60층을 중심으로 한 랜드마크로 개발이 되고요. 컨셉은 직주락, 즉 직장과 주거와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융복합 도시가 하나 탄생된다. 구성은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특이할 점은 서울시립대 캠퍼스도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산학 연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산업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간은 2025년에 착공에 들어가서 2023년도에 완공할 예정이고요. 혁신파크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는 이 불광과 서부권을 대표 연신내 역세권역에 어마어마한 변화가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신내 역세권 자체가 거의 전체 면적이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앞으로 재개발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불광 역세권 혁신파크가 들어오고요. 바로 한정거장 위쪽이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보시면 연신내 역세권 GTX 개통이 되죠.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또 신분당선도 들어올 예정인데요. 연신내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서측, 즉 대조 1구역과 갈현 1구역은 재개발이 확정이 돼서 2주 중 이제 관리처분 인가 2주를 앞두고 있고요. 연신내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동측편은 보시는 것처럼 다 색상이 칠해져 있는 것처럼 거의 전 지역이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특히 신통기획이라든지 역세권 시프트, 3080 역세권 개발, 독바위 역세권, 미성아파트 재건축 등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개발 방식, 재건축, 신통기획, 공공재개발, 모아주택, 다양한 방식으로 거의 전체 면적이 개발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연신내 역세권역의 다양한 방식의 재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고요. 개발이 완료가 됐을 시에는 전체 세대수가 15,000세가 넘는 정말 매머드급 단지로 개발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의 전체 개발하는 추진 지역들 자체가 거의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매머드급 단지로서 서부권을 대표하는 단지로 개발이 된다. 마지막으로 혁신파크 개발 확정됐지요. gtx-A 노선 드디어 내년에 개통이 됩니다. 그런 혁신파크와 GTX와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서부권을 대표하는 지역으로 연신내 역세권역이 정말 앞으로 천지개벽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근에 그 GTX 얘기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데요. 재작년에 GTX 개통과 착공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시작된 그 부동산 하락장에서 GTX 얘기가 많이 좀 사그러들었는데요.
GTX A, B, C 노선 중에서 온전하게 확정이 되고 공사가 되고 개통이 되는 유일한 노선이 있습니다. 바로 GTX-A 노선인데요. 내년에 개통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투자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GTX-A 노선 운정에서 연신내 서울역까지는 내년에 개통할 예정입니다. 2024년 GTX 하반기에 A 노선이 개통되고요. 용산에서 삼성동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연신내 역세권에서 다음 정거장이 바로 용산이고요. 한 정거장 더 가면 바로 강남을 대표하는 삼성역입니다. 7분에서 삼성역까지 15분이면 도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GTX만 개통되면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GTX-A 노선, 제가 과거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내년에 GTX가 개통이 되면 엄청난 그런 효과가, 파급 효과가 GTX 노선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펼쳐질 거다. GTX 안 타봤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GTX를 타고 도심권이나 강남이나 뭐 동탄까지 5분, 10분, 30분 내로 갈 수 있다고 하면 정말 획기적인 변화가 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평가되어 있던 연신내 역세권, 서울권에서 유일하게 저평가되어 있던 이 A 노선 중에서 엄청난 그런 파급 효과를 맞을 수 있는 지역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집값 올리는 가장 큰 호재가 바로 전철, 지하철 개통입니다. 그 중에서도 GTX 노선이기 때문에 그 파급 효과는 더더욱 클 수밖에 없고요. 개통이 된 후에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개통이 되기 전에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당연히 개통하기 전에 투자를 하셔서 개통이 된 후에 그런 수익의 급상승, 가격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분들이 되셔야 되는데요. 지금 현 시점이 바로 개통이 되기 전 최고의 투자 타이밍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서부권 앞으로 연신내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천지개벽이 올해 내년서부터 본격적으로 일어날 텐데요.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신내 역세권, 정말 지도에서 보신 것처럼 연신내 역세권을 중심해서 동축편은 거의 대부분 지역이 다양한 개발 방식으로 해서 개발을 한다, 재개발을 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혁신파크 서부권을 대표하는 1조 6천억 원을 투자하는 혁신파크와 내년에 개통을 앞둔 A노선 개통 전이 최고의 투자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서울 시내에서 역세권이면서 재개발이 되는 지역, 정말 1억 정도 가지고 투자할 지역이 있을까요? 정말 외곽의 비역세권 지역이면 모를까? 역세권이면서 이런 대규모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 중에서 1억이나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지역은 아예 없습니다. 하지만 연신내 역세권 아직까지도 절대적인 저평가 지역이고요. 정말 실투금 전세를 안고 투자할 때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1억 미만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 지역은 개발이 됐을 때는 1500세가 넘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런 좀 핵심적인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워낙 소액으로 들어가시니까 물론 돈이 많으신 분들은 뭐 강남이나 용산이나 재건축이나 재개발 투자를 하시면 좋겠죠. 하지만 상대적으로 투자 금액이 좀 적으신 분들은 포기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정말 1억이 안 되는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연신내 역세권 같은 지역에 투자해 놓으시고 묻어 놓으시면 혁신파크 개발이 되죠. 또 GTX-A 노선 개통이 확정돼 있죠. 또 1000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또 예정돼 있죠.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본인이 투자하셔서 큰 수익, 그리고 또 아파트, 소형평 아파트 받으는 거 좋겠지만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나 딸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미리 정말 아파트 한 채 사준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해 놓으시고 묻어 놓으셨을 때는 큰 시세 차익뿐만 아니고요. GTX-A 노선을 이용하시고 강남 삼성동까지 15분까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더블 역세권역에 1000세대가 넘는 브랜드 아파트를 지금 1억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부권을 대표하는 지역, 정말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지역입니다. 혁신파크와 GTX-A 노선 개통 1년밖에 남지 않았고요. 대부분의 지역이 다양한 방식의 재개발로 추진되는 연신내 역세권, 그리고 초소액 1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연신내 역세권 잘 검토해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회사로 전화 주셔서 저희와 함께 직접 개별 상담하시고, 연신내 역세권도 다양한 투자 지역이 있습니다. 임장활동을 통해서 시청자분이 원하는 그런 좋은 지역 또 매물 투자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음 방송과 상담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